새로 생긴 터렛과 함정으로 킹슬라임 잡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내가 유인을 해줘야 돼. 괜찮아 괜찮아. 이거 바닥 함정 깨부숴줘도 돼. 그냥 포탑이 있습니다. 포탑. 그리고 도망다니면서 이런 거 다시 설치해주고. 오, 좋아 좋아 좋아. 좋았어. 야, 재밌는데? 가운데 하나 판 다음에. 오, 바로 죽는데? 바로 죽어버리는데? 이거 이거 데미지 은근 세. 지금 여기 전체 면적으로 해서 다 때린 것 같거든요. 한번 다시 보자. 와, 한방. 자, 이번에는 말루가즈 이 함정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. 아, 말루가즈 사냥이다. Let's go. 아, 근데 아쉬운 게 인식하는 거는 포탑 하나, 하나밖에 인식을 못하네. 얘가 앞에 있는 거 하나밖에 인식을 못해, 포탑이. 그리고 인식하는 범위가 굉장히 짧네. 건너 건너 있는 걸 인식을 못하네요, 얘가. 괜찮아. 바깥에 거 부서져도 이제 안에 게 다시 하니까 오히려 이게 더 안전할 수 있어. 이중, 삼중 포탑. 왜 안 움직이냐? 오, 아까보다 순조로워. 이야. 자, 말루가즈 사냥 끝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제오스 함정으로 잡기. 마우스 두 개를 컨트롤 해가지고. 자, 시작 누르고 누르고 튀어. 자, 기다려봅시다.
지루하지만 좀 참아봅시다. 죽는 소리 들렸죠 방금. 잡았어. 컷. 아, 야, 터렛은 다 터졌고 여기 밑에 깔려있는 걸로만 잡았어. 몇 분, 몇 분 걸렸죠? 한 사 분 걸린 것 같은데, 사 분? 멈춘 거 내가 주춤한 시간 빼면은 사 분 정도 걸렸네. 오, 자, 간편하게 이렇게 아지오스도 잡을 수가 있었네요. 자, 끝!